진로결정 코치를 다 하시고 난 다음에 하셔야 될 두 번째는 뭐냐면 비전맵입니다. 인생의 지도, 내가 10대, 20대, 30대, 40대, 50대, 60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게 표현하는 거죠. 저는 이제 이것을 보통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경험하게 됐었는데, 한 책을 읽게 되면서 인생의 비전에 대한 얘기가 나왔을 때 그 비전은 항상 뭔가를 이루어가는 걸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비전맵은 내가 10대, 20대, 30대, 40대, 50대, 60대가 있잖아요. 그 순간순간 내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살 것인지를 명확하게 하는 것이 비전맵입니다. 내가 뭔가를 이뤄갈 거야 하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. 내가 뭔가를 이뤄가기 위해서는요, 주변에 뭔가 도움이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내 혼자만의 뭔가가 할 거라는 의지만 갖고는 잘 되지 않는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의미를 부여하는 건 내가 혼자 할 수 있죠. 그래서 내가 의미를 부여하는 거에 좀 더 집중하고 10대, 20대, 30대, 40대, 50대, 60대를 어떻게 살고 싶은지, 그로 인해서 내가 어떤 욕구들을 내가 그때 만족하면서 살 것인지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게 할 때 그 비전 맵이 그제서야 온전해지게 돼요. 그래서 이 공부의 이유서와 더불어 비전 맵을 가지시고요. 그거를 책상에 붙여놓으십시오. 더불어서 직업군 롤모델, 학과 롤모델, 멘토와 함께 찍었던 사진을 붙여놓고요. 내가 스스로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그 사진을 보면서 기억하는 겁니다. 그래서 기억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것을 좀 더 명확하게 하신 다음에 가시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뭔가를 해야 되는 걸 알겠는데 뭔가 답답한 친구들이 혹시 있나요? 그것은 의도가 분명하지 않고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았기 때문에 답답해하는 겁니다. 그래서 항상 늘 뭔가를 할 때 마음이 그 자리에 있지를 못하죠. 왜? 몸과 마음이 따로 놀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. 한번 정진해 보십시오.